시편 삼십육 편 칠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아멘. 오늘은 복락과 생명의 원천이 되시는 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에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 그리고 생명을 누리는 복된 사람들이 나옵니다. 팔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주님께서 주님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는 복된 사람들이 나와요. 그리고 구절을 보면은요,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께서는 생명의 원천이시고 생명의 빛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생명을 얻고 또 풍성히 누리게 될 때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복락 그리고 생명으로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오늘 시편 삼십육 편에는요, 하나님의 심판 아래 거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시편 삼십육 편은 이런 두 종류의 사람들을 아주 극명하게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복락과 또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먼저 오늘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 심판 아래 있는 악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악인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로 악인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요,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여기서 죄를 의인화했어요. 그래서 이 악인의 죄, 그 죄가 마음속에서 스스로 말하는 겁니다. 의인화시켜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느냐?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모든 생각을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고 모든 행실을 자기 잣대로 판단하면서 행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만 있어도 죄를 감히 함부로 짓지 못합니다. 그런데 악인들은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심판도 믿지 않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담대하게 짓는 거예요. 아주 용감하게 죄를 짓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계시는 것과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두 번째, 악인들은요, 스스로 자랑합니다. 이 절에 보면은요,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더라. 악인들은요, 자기가 악한 일을 하면서 이거는 들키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은밀하게 행하는 죄 누가 알겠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담대하게 어두운 곳에서 은밀하게 죄를 짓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으로 나에게는 불이익이 돌아오지 않는다 하면서 스스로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악한 꾀를 아주 이 은밀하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죄를 지, 짓느냐 하면서 스스로 자랑하는 거예요. 나는 이 일로 인해서 들키지도 않고 처벌도 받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자랑한다는 거예요. 악인들이 모르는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아무리 둘러봐도 숨어서 하는 것 같아도 하늘 위에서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결국에는 그들의 죄대로 다 심판하시리라는 거, 그들이 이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악인들이요, 아무리 자기 죄를 감추려 해도 하나님 앞에 감출 수가 없고 하나님 앞에 다 그 죄들이 드러나고 심판받게 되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악인들은요, 그 입으로 죄악과 속임을 말하고 지혜와 선행을 하지 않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원래 사람들이 마음에 악한 것을 품잖아요. 그것이 어디로 나오겠습니까? 입을 통하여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있는 거짓됨이 입으로 거짓말로 나오는 거예요. 정직하지 못한 말로 나옵니다. 죄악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요, 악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선을 행하지 않는 거예요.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광명의 천사로 가장을 합니다. 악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자신을 마치 선을 행하는 것처럼, 나에게는 나는 아무 죄도 없어, 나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야, 이렇게 자기 자신을 포장을 합니다. 가장을 하죠. 왜냐하면 마귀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비를 닮아가는 거죠. 우리는요, 악한 자들의 말을 듣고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악한 행실을 보면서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마귀의 속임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악한 자들의 꾀에 넘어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또 악인들은 네 번째로 죄를 끝까지 행하려 합니다. 포기함이 없어요. 사 절에 보면은요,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죄를 지었죠. 다윗도 죄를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윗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침상에서 자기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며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요, 침상에서까지 악을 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들은요, 자나 깨나 어떻게 하면 악한 꾀를 우리가 자기가 어, 실행하면서 유익을 얻을까, 내 이익을 얻을까, 이 생각뿐이라는 거예요. 잠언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참 표현도, 악인들은요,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해야만 잠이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눈을 뜰 때부터 잠을 잘 때까지 밤낮 밤낮 악을 행할 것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악한 일을 위해서 꾀를 짜고 그 행동, 그 계획을 행동에 옮기기 위해서 악한 길에 서고 끝까지 끝까지 그 악한 일을 행한다는 겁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의 결국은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다윗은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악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어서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주님이 주시는 복과 생명을 누리는 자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주님 안에 있는 복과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게 될까요? 첫째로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다고 말합니다. 하늘과 공중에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가득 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다 보면 이 비행기가 이륙하고 이제 구름 위로 날게 되잖아요. 그러면 구름 아래 지상에서는 뭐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래도 구름 위 하늘에서는, 공중에서는 오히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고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은 세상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항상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항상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인자하심이 있고 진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인자하심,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고 인정하고 찬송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 집에 거하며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자가 이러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는 사람이 누구냐? 팔 절에 보면 그들이라고나 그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는 그들이라는 뜻이에요. 팔 절에 그들이라는 말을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사람은 어떤 복을 얻습니까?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집에는 살찐 것이 있습니다. 이 살찐 것이라는 것은 뭐겠어요? 풍성한 은혜, 풍성한 복이 주의 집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의 집 안에 있는 풍성한 은혜를 누가 거합니까? 누가 얻습니까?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이 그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은 뭐 궁절 궁정 같은 집에 산다고 해서 내가 그것을 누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지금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우리 집에 거하지 않는 다른 사람이 함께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주님의 집 안에는 풍성한 은혜가 있고 거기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이 있는데 바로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이 그 은혜를 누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한다 그랬잖아요. 복락의 강수. 이 구절에 보면은 이 복락의 강수를 누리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복락이 히브리어로 에덴이에요. 에덴. 우리가 보통 에덴 동산을 기쁨의 동산이라고 그러잖아요. 복락의 동산이라고 하잖아요. 이 기쁨이 넘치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복락의 강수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이 강수처럼 다함이 없는 축복을 누리는 것을 복락의 강수를 마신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집에 거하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그리하여서 주께서 주시는 복락의 강수를 이 기쁨의, 주님의 풍성한 은혜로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에 이런 고백을 드렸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주님께서 주시는 복락, 생명, 풍성한 생명을 누가 누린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고백하고 찬송하는 사람이라고 그랬거든요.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은혜를 아는 자였거든요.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그랬어요.
주님께 피하는 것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여서 이 재앙이 나를 지나가기까지 주님 아래에서 내가 머물겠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 광야에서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칠 절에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즐겁게 즐겁게 복락의 강수를 마시겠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지금 유다 광야에 있는 거예요. 환난 중에 있는 겁니다. 고난 중에 있는 겁니다. 위험한 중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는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다 지나가기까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까? 염려하고 있는 겁니까? 즐거이 기쁨의 강수를 마시면서 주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고난의 때도 있지요. 환난의 때도 있지요. 그렇지만 주님의 집에 거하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자들은 이런 외부의 상황에 상관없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기쁨을 누리며 즐거워하며 주님이 주시는 복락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집에 거하며 특히 환난 날에 주님께 피하심으로써 주께서 주시는 복락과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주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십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주님을 아는 자들과 주님을 거역하는 악한 자들과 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님을 안다는 것은 주님을 경험한 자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한 자들을 주님을 아는 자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기쁨의 강수를 마시는 자들이 바로 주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해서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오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일도 영원토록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달라고. 누구에게요? 주님을 아는 자들에게. 주님을 아는 자들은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계속해서 누리게 되지만, 반대로 악한 자들은 넘어지고 마침내는 심판받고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는 일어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과 짐승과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물이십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원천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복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은 짐승을 만드시고 복을 주셨다 그랬어요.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복이 돈에 있다고 해요. 돈이 많으면 복, 복 받았다고 합니다. 건강하면 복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돈에 있고 건강에 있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복을 받으려고 돈을 쫓아가는 거예요. 복을 받으려고 그냥 어떻게 해서라도 그냥 이 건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물질이 많고 건강하고 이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따르는 것이 문제지요. 그러나 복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처럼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주님을 아는 자들, 주님을 경험한 자들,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자들, 특히 환난 날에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들, 이러한 자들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복락을 누리고 풍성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기쁨이 강수같이 넘치는 그와 같은 복된 삶을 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